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여호수아 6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구약성경 326쪽입니다. 여호수아 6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치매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는 좀 부득이하게 우리 국군 장병들을 위해서 우리가 교회를 빌려주는 상황이 되어서 새벽 예배를 드리지 못했었습니다. 한 50명 정도 와서 잘 쉬고 갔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50명 중에 교회를 다니는 아이들이 몇 명이 있을까? 또 교회라는 데를 생전 처음 온 사람 몇 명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우리도 교회에서 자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교회에서 잠도 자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은데 아이들이 교회 와서 하룻밤을 자고 간다라는 것이 그들의 앞으로의 삶에서 어떤 영향력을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훈련 때문에 나와 있고 어쩌다 보니 자기가 원하지 않지만 교회에서 잤지만 어떤 교회에서 잔 그 따뜻한 하룻밤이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교회에 대한 더 좋은 이미지를 가지게 되고 또 어느 순간인가 교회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또 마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이들을 좀 따뜻하게 재워주고 또 편하게 있다가 가게 하려고 좀 노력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느 순간 어디에 있든지 정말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진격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뜻밖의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셨고 그들은 그곳에서 유월절을 다시 지켰습니다. 사실 전쟁과는 크게 상관없어 보이는 일들을 그들이 하나하나 순종하게 되는데요. 오늘 여리고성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 역시 이해되지 않는 그런 명령이었지 않습니까? 성을 돌아라 라는 명령입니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성벽을 돌아라 라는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죠. 자, 오늘 1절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이 전쟁의 상황입니다. 여리고성이 요단강을 건너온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아예 성문을 닫아 건 겁니다. 여리고성은 성벽, 이 성을 방어하는 가장 훌륭한 방법은 성벽을 닫아 거는 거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리고성은 성벽을 닫아 걸고 전쟁에 패배한 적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방어, 성문을 닫아 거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닫아 걸었는데 2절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라고 말씀을 하셔요. 성문이 열린 게 아닙니다. 성문은 굳게 닫혔고 그 성벽은 또한 하나가 아니라 이중으로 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주신 것처럼 말씀을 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아브라함에게도 땅을 주실 때 이미 주신 것처럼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당장 땅 문서에 도장이 찍힌 걸 받아야 내 땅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내가 주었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약속을 믿고 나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되어진 현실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직은 뭔가 기미가 보이지 않아도, 뭔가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 실마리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실마리라는 게 엉클어진, 아주 엉클어져서 그 풀 수 없는 실타래, 실뭉치 이런 것이 있는데 거기에서 그것을 풀어갈 만한 끝을 찾은 거지 않습니까? 그 실마리를 찾았다. 아, 실마리를 못 찾았어. 우리가 그런 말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뭔가 그 실마리를 찾아야만 되는 것처럼, 풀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미 그 덩어리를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그걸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믿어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게 우리의 믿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럼 하나님께서 주었다 하시는데 어떻게 주십니까? 3절, 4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갈 것이요 일곱째 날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어라 하십니다. 백성들은 성벽을 도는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붙잡고 나팔을 불면서 행진을 하라 하십니다. 아니, 성벽을 돈다고 성문이 열릴까? 나팔을 분다고 성벽이 무너질까? 어느 것 하나 공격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는 행동을 하나님께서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전쟁의 승패는 어떤 군사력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전술에 따라 승리할 수 있을지 또는 패배할지 판가름이 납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누가 더 힘을 가지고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의 문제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난 여호수아의 모습을 우리가 5장 14절에서 함께 나눴습니다. 여호수아가 물었습니다. 우리 편이냐 적군 편이냐. 그때 군대 장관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다 라고 답을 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물어요. 하나님, 하나님 날 사랑하시나요? 사랑하시지 않나요? 라고 우리는 묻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 편에 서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순종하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순종이라는 문제 앞에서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가 이해되고 상식적으로 뭔가 맞는 말이라면 우리가 할 수 있을 텐데, 순종해야 될 상황을 보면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상황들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다 이해가 되고 다 상식적인 말이라면 누가 순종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원수도 사랑하라. 여러분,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명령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럼에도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계산해보고 분석해보고 판단해봐서 답이 나올 때 하는 건 순종이 아니지 않습니까? 신앙의 핵심은요, 이해돼서 하는 순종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순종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을 함에 있어서 그 순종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게 되는 여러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순종해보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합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순종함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8절 보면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용 나팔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니라. 쭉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들이 행진을 하는데요. 10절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합니다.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아라라고 해요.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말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잘 되고 있다, 또는 이런 일을 왜 하느냐, 이거 해봐야 소용없다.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10명이면 10마디 말이 나오는 게 아니라 100마디 말이 나옵니다. 말은 끊임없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말이 어떤 말이 되어야 됩니까? 불평하는 말, 두려움의 말, 그런 말들이라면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낫다라는 거죠. 소망의 말, 믿음의 말, 긍정적인 말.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야. 우리가 그런 말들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들의 행진은 참 단순합니다. 그냥 걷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들은 지금 전쟁하고 있는 겁니다. 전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적인 방법에 순종하며 나아갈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우리의 계획을 세우고 우리의 방법대로 전쟁을 해야 될 것인지. 이들은요, 무려 7일 동안 끊임없이 내면에 나와 치열하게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돌아가서 이들이 장막에 돌아갔을 때 무슨 말을 했을까요? 야, 너 오늘 돌아가 성벽을 도는데 뭐 좀 달라지는 거 봤니? 야, 이거 우리 이런다고 될까? 아마 이런 말들을 했겠죠. 그러나 성을 돌 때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 않아야 됐습니다. 그게 하나님 주신 방법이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때로는 믿음이 세상 사람들 바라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일 수 있습니다. 아니, 그걸 왜 그렇게 하는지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에 있던 백성들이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성을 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야, 저렇게 돌면 우리 성 무너질 텐데 어느 누가 그 생각을 했겠습니까? 참으로 어리석다. 저 사람 뭐 하는 짓이야? 그런데 돌고 또 돌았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11장에 보게 되면요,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요, 믿음으로 그 성을 7일 동안 돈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셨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마지막 날은요, 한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신 거예요. 매일 한 번씩 돌았으면 마지막 날도 한 번만 돌면 되지. 이게 우리의 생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생각을 이해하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따라 걸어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여리고성은 어떤 전술로 군사적인 힘으로 무너진 것이 아니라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했더니 무너졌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길이 없는 곳을 길을 만드신 하나님과 함께 여기까지 왔지 않습니까? 홍해바다의 길이 어디 있었습니까? 광야의 길이 어디 있습니까? 요단강의 길이 어디 있었습니까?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길이 안 보이는데요. 어디로 가야 됩니까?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이해되지 않아도, 끝이 보이지 않아도, 상황이 변화가 없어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들에게 침묵하라 하셨어요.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라는 거죠.
나팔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한 바퀴 돌라 하셨으니 시작하고 걸었고 끝냈다라는 사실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그것이 하루 이틀에 끝난 게 아닙니다. 끝까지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때가 하나님의 때입니다. 우리의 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대로 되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눈앞에 있는 여리고성은 여전히 큽니다. 여전히 굳건합니다. 오늘 내가 기도한다고 될까? 오늘 내가 기도해서 무슨 변화가 있을까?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고 내일 기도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여리고성은 어느 순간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그때까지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굳건한 여리고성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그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이 주신다 하신 약속을 붙잡고 성을 돌고 또 돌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여리고성을 마주했습니까? 그 성을 무너뜨릴 방법이 없어서 절망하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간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맡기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사. 여리고성이 무너졌듯이 우리의 삶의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 의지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귀한 아들 한창희 성도 오늘도 병중에 누워 있습니다. 주님 함께 하시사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오늘도 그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 경제적으로 어려워하는 이들, 여러 가지 문제들로 힘들어하는 성도들 주님 앞에 맡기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저들이 기도하는 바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여리고성 앞에 서 있는 저희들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심을 믿습니다. 고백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